본격적인 여름 더위가 찾아왔습니다. 낮 동안 어제보다 더 덥겠는데요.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연일 기온이 오르고 있습니다. 아침 한때 내리던 비가 지나고 해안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낮 기온이 30도 이상 오르겠는데요. 한낮에 서울이 28도, 대구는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한편 중부지방과 남부지방은 하늘 생태가 서로 다르겠습니다. 남부지방은 종일 맑겠지만 중부지방은 하늘이 흐릴 것으로 전망됩니다. 내일은 기온이 더 오르면서 올여름 들어 가장 덥겠는데요. 자세한 기온 살펴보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이 20도, 대구는 18도로 출발하겠습니다. 한낮에는 서울이 31도, 원주 31도, 대구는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작전 기상입니다. 항공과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. 주 후반 전국에 비가 내리며 심한 더위는 잠시 누그러지겠습니다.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.